남미에서 기념품 산다고? 근데 진짜 살 거야? 후회 없이 진짜 산단 거지? 사면 후회할 기념품 top5 알려줄게. Top5. 리마 공항 기념품. 페루 마지막 날. 공항에서 급하게 사지 마. 시내보다 3배에서 4배가량 비싸고 질도 별로임. Top4. 쿠스코 알파카 인형. 진짜 알파카 털이 아닌 경우가 대부분. 100% 폴리에스터이며 요즘에는 한국에도 많음. 근데 뭐 느낌 내고 싶다면 상관없지. Top3. 마야 캘린더 벽걸이. 멕시코 어디서든 팔아. 근데 MDF에 프린팅만 한 거야. 진짜 유물 아님. 크기만 커서 짐됨. Top2. 라파스 거리판 판초 또는 현지 기념옷. 딱 보면 이쁘지. 근데 집 오면 절대 안 입음. 현지용이 아니라 그냥 관광용 코스튬이야. One top. 코카잎 말린 거. 고산병에 좋다고 사오는 사람 있어. 근데 이건 한국 들어오면 불법 가능성. 세관 걸리면 벌금 물 수도 있음. Case by case고 개인적인 견해이니 참고만 하자고. 여행 느낌 내려고 마음껏 사는 것도 좋지만 괜히 낚여서 기분 나쁠 일은 피하자고.